안녕하세요. 푸드스타일리스트 오영은입니다. 채소를 듬뿍 넣어 영양 가득한 파프리카 버섯찜을 르크루제 피망 무쇠 냄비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금치, 양송이 버섯, 표고버섯, 파프리카, 베이컨, 파르메산 치즈가루, 버터, 양파가 들어갑니다. 소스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달걀, 생크림, 설탕, 소금, 후추가 들어갑니다. 파프리카는 윗부분을 이렇게 좀 잘라서요. 이 부분은 나중에 뚜껑 역할을 할 거니까 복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심지 부분을 작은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도려내 주세요. 씨 부분만 이렇게 돌려서 빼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하실 수가 있어요. 양파는 절반 자른 후에 채 썰어주세요. 표고버섯은 어슷썰기로 썰어주시고요. 양송이 버섯은 모양을 살려서 채 썰어주세요. 시금치는 세척하신 후에 물기를 조금 빼주신 후에 한 3번 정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베이컨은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 계란을 풀고요. 생크림, 소금과 후추를 넣고요. 계란이 잘 풀리도록 잘 섞어주세요. 달군 팬에 버터를 넣고요. 잘라놓은 채소와 베이컨을 먼저 볶을 건데요. 베이컨과 양파가 어느 정도 익었을 무렵에 버섯과 시금치를 넣어주세요. 채소는 숨이 살짝 죽을 정도로만 살짝만 볶아주시면 되고요. 볶아놓은 재료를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에 넣어주세요. 넣고 소스와 함께 잘 섞어주세요. 이번에 새로 출시된 피망 무쇠 냄비인데요. 냄비 안에 파프리카 4개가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깊이감이 있어요. 반죽을 조금 담아서 이 파프리카 안에 채워주시면 돼요. 파프리카 버섯찜은 저수분 요리를 할 거라서요. 밑에다가 한 컵 정도 물을 부어놨어요. 그리고 파프리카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피망 무쇠냄비 뚜껑을 덮고 중불에서 15분 정도 쪄주시면 돼요. 파프리카 찜이 이제 다 완성됐고요. 파프리카 뚜껑을 열어서 마지막에 파마산 치즈가루를 이렇게 뿌려주시고